14조 인간의 창조와 타락 그리고 참된 선을 행할 수 없는 인간의 무능력은 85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타락으로 인해 인간이 잃어버린 자유. 우리의 자유에 관해 벨직 신앙 고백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의 자유의지에 관하여 이와 반대로 말하는 모든 가르침을 거부한다. 우리는 시작 부분에서 조화롭게 화음을 이루는 오케스트라의 예를 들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그리고 피조물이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그려줍니다. 그러나 이 또한 전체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인간은 타락했고 어떤 선도 행할 수 없게 되었으며 선을 원할 의지마저도 잃어버렸습니다. 어떤 선도 행할 수 없다고 할 때 몇 가지 구분을 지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먹고 마시고 일하고 노는 등의 자연적으로 선한 행동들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정직하고 공손하고 친절하고 온화하고 남을 기꺼이 돕고 인내하는 것 등과 같은 인간 사이의 선에 대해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심지어는 교회에 가고 성경을 읽으며 기도하는 것과 같은 종교적인 선에 대해 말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자연인도 이 모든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참된 영적인 선을 행할 수 없는 인간의 무능력에 대해 또는 인간 자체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앞서 말한 모든 일들 또는 그 이상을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율법과 그분의 영광에 따라 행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선은 회개와 믿음으로 시작되는 활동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며 그 은혜에 의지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자 외에는 누가 자발적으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은혜를 구하기 위해 그리스도께 갈 수 있습니까? 여기에는 큰 모순이 있습니다. 어떤 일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결정하여 그리스도께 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자연적인 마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적의가 가득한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하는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우리는 아담의 타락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고 이 사실은 우리 자신의 죄로 확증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동시키지 않는 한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유주의적 성향 가운데 우리는 성경의 본문을 왜곡하고 우리 삶의 기준들을 가지고 장난하면서 이 하나님을 향한 적의를 입증합니다. 또한 이 적의는 개혁주의 신학을 믿는 것처럼 연기하는 위선이나 정통주의적 경건을 가장하는 일에서도 증명됩니다. 우리의 불의는 수많은 다양한 표현들로 나타나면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자연적인 적대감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외적인 죄들을 쉽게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짓된 의로움이 낳은 행동과 생각들을 내려놓는 일은 더욱 마지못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평가하실 때 경건하고 종교적인 비회심자보다 더 역겨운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참된, 찾고 구하는, 사랑스러운 자원하는 심령을 우리 마음 안에 이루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지금도 앞으로도 십자가의 원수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 자원하는 심령은 오 주님, 저는 완전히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저는 완전히 잃어버린 바 된 자입니다. 라는 발견으로 시작됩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